현몽, 아니 해솜님의 집은 방이 여러 개 딸린 거실이 있는 집인데 다른 방들은 문이 닫혀있다. 해솜님의 방은 아담하지만 해솜님과 어울리게 예쁘게 꾸며져 있다. 어, 좋은 마스크 쓰시네요. 한번 살펴볼게요. 커피가 터져버린 피씨방에서 컴퓨터. 네. 음. 아, 일단은 마이크, 마이크 내장 배터리가 다 된 것 같아요. 다 된 것 같아서 갈고, 같아서 갈아야 할 것 같아요. 일단은 모르면 꺼다 켜 그냥. 어? 가, 갈게요. 어? 뭐야 미친. 네? 응? 네, 조심히 들어가요. 내일 봐요. 씻고 기다릴게. 아니, 에? 아, 어쨌든 호감도 올랐으니 됐지? 어. 순간 드라이버를 건네주던 해솜님과 손이 맞닿았다. 으, 감전당하면 이런 기분이려나? 깜짝 놀라 해솜님은 바라본다. 이러면 왠지 얘가 뭘 봐? 어? 손이 좀 차신 것 같아서 혹시 추우세요? 너 집 내 손 만졌어? 너, 너. 그러므로 애써 태연한 척하며 마저 고친다. 씻고 기다리. 어, 그렇지. 이게 정답이었어. 이런 것도 할 수... 옛날에 잠깐 배웠어요. 여기서 써먹을 줄은 써먹을 줄 알았으면 제대로 배워둘 걸. 그랬어요. 다음에 또 가르쳐 주세요. 또? 내가 언제 널 가르쳐 준 적 있니? 너 대본이냐? <laughs> 아, 아, 마이크 태스크. 어, 고쳐진 것 같은데요? 우와, 너무 기다릴게. 씻고 기다릴게. 최고! 너무 고마워요. 고마우면 다음에 밥이라도 사요. 보답으로 씻고 기다릴게. 소원 들어줄게요. 뭐든 말해봐요. 야, 이거는 다음에 밥 한 끼 어때요? 그럼 내일 저녁에 만나요. 띠디디. 이게 무슨 소리야? 현관문 비밀번호 소리? 왜 그래요, 해수님?
잠깐 조용히 있어봐요.
이 시간엔 아무도 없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니까요. 어떡해, 어떡해. 일단 스, 숨어요.
삐리리리리. <laughs> 저거?
혜솜 언니, 방에 있어요?
익숙한 목소리인데? 유비아인가?
저 잠깐 거실 나갔다 올게요. 미안해요.
혜솜씨가 문을 여는데 문틈 사이로 보이는 실루엣. 실루엣도 익숙한데?
비아야, 왔어?
그럼 그렇지. 유, 유비야?
뭐야?
뭐야, 씻고 기다릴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둘이 아는 사이야?
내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 이게 지금 도대체 무슨...
미안해요. 일단은 나가주세요. 제가 이따가 연락드릴게요.
아, 아, 유비야, 이, 이 새... 아이, 느... 대선님의 부탁으로 허, 허둥지둥 집을 나와버렸다. 뭐지? 무슨 상황이지? 아, 맞다. 지갑. 너무 놀라서 챙겨 나오는 걸 깜빡했다. 나란 놈, 왜 이렇게 칠칠 맞은 거야? 아까 분위기가 영 이상했으니 후딱 챙겨서 나와야지. 문을 두드리려던 찰나 집안에서 두 사람의 목소리가 어렴풋이 들려온다.
아니 언니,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요. 얘가 말하던 스트리머가 언니였을 줄은 진짜 생각도 못했어요.
아니, 잠시만. 나 이거 예상 못했는데? 씻고 기다릴 게이?
언니 지금 제정신이에요?
씻고 기다릴 게이? 어, 이건 좀 예상 못했네.
아니, 그게 사실 너무 힘들어서 그랬어. 나도 연습생 생활 집중해야 하는 거 다 아는데 몸이 안 따라주는 걸 어떡해.
응? 웬 연습생?
지금까지도 그나마 방송하면서 위안 얻고 버텨온 거야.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사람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되죠. 언니 어차피 진심 아니잖아요. 언니가 뭔데 얘를 갖고 놀아요?
차마 이름은 부르지 못하는
뭐? 갖고 논 거 아니야. 네가, 네가 뭘 한다고 그래? 나랑 그분 사이에 대해서? 언니가 꼬리치는 거. 뭐? 야, 유비야. 너 미쳤어? 걔 어렸을 때부터 알아온 친구예요. 누구보다 내가 잘 알아.
유, 유비아가 이런 말을 한다고?
겉보기엔 좀 찌질해 보여도 누구보다 착한 사람인 거.
호구란 소리네.
언니가 스트리머 하든 뭘 하든 그건 알 바 아닌데 내 친구 인생까지 망치지는 마요.
그리고 언니만 힘든 거 아니잖아요. 나도 힘들고 페트리코 멤버들 안 힘든 사람 한 명도 없어. 다 같이 잘 되자고 약속했잖아요. 근데 언니는 사장님한테 얘기할 거예요. 언니가 방송하는 거.
쾅! 문이 세게 닫히는 소리가 나고 곧이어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다. 유비아가 울 리는 없으니까 해수님이 우는 건가? 마, 들어가서 달래줘야죠. 유비야, 너 해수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숱한 연애 게임 경험에서 우러나온 어, 이거 아무래도 지금 지갑을 가지러 들어갔다간 절망적인 엔딩을 보게 될 것만 같은 싸한 느낌이 든다. 훔쳐들었다는 걸 들켜도 곤란하겠지? 유비아가 언제 밖으로 나올지 모르니 일단 돌아가야겠다. 해수님 괜찮으려나? 해수님에게 먼저 연락을 해야 할지 한참을 고민한다. 잠이 들면 안 되는데. 징, 미안해요. 씻고 기다릴게. 잠깐 시간 돼요? 많이 놀랐죠? 미안해요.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어, 뭘 해야 되지? 이거는 어, 내가 유비아가 모르는 걸, 아, 유비아가 들어온 걸 내가 모르는 거잖아, 얘가 지금. 음, 그러면은 두 번째로 하자. 어. 오케이, 정답. 저 사실 아이돌 연습생이에요. 그래서 봐. 아, 아, 그래서, 응? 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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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아, 아, 알지, 알지, 얘는 그거. 어, 어. 아, 착각했네. 일단 공감. 여자는 공감 들어가야 됩니다. 공감. 바로 공감으로 점수 따기. 바로 호감도 짠! 호감도 짠! 호감도 짠! 그렇지. 일단 공감부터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씻고 기다릴게님은 씻고 기다릴게님이 항상 방송 전화 데이트 때 어버버. 오케이. 첫 번째 전공법. 얘는 전공법에 약해. 어? 갑자기요? 이러지 말고 무슨 일 있는 거예요. 오케이. 다정하게. 뭘 해야 되지? 아... 그럼 이제 방송 못 하시는 거예요? 전공. 일단은 가장 안전한 걸로 합시다.
어, 어떤 게 해야 되지? 첫 번째 거 했다가 뭐야 이 찌질이 새끼. 어. 두 번째 거 했다가 너 지금 농담이 나오니? 세 번째 거 했다가 너 나랑 연락 안 되는데 괜찮아? 첫 번째로 갑시다. 어, 다행이다. 차라리 찌질이가 되겠어. 잘 지내셔야 돼요. 훌쩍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안아줄게요.
응?
보고 싶을 거예요. 이제
씻고 기다릴게. 이제 안녕. 해솜님, 해솜님. 꿈이었다. 아니, 방금 장면은 꿈이었지만 해솜님과 했던 대화는 진짜 일어났던 일이다. 해솜님은 왠지 다시는 못 볼 것 같은 의미심장한 말을 했다. 내가 뭔가 실수했나? 아니면 내가 모르는 상황이 있나? 아, 총책은 난국이네. 어쩌다 일이 이렇게 꼬인 거야. 잠깐이나마 해솜님과 가까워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 그리고 해솜님은 득됐다. 하지만 내 주제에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한 스스로가 너무 한심하다. 잠깐 생각해보니 아직 이 사실을 아는 건 비아뿐이다. 비아는 친한 친구니까 내가 부탁하면 비밀을 해주지도? 어쩌면 내가 해솔님을 도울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일지도? 일단 유비아를 만나서 자초지종을 들어봐야겠다. 그 다음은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너 호감도가 개박살 났는데 이거 어떻게 못하나? 또 해솔님 근데 이미 개박 호, 야 아니 호감도가 개박살 났는데 이거 뭐 어떡해. 또 내라 씨. 그래. 아, 그럴 거라 믿었어? 역시 속이 깊구나. 호감도 구나 올라? 다 같이 데뷔할 날이 지금 이렇게 연습도 안 나오면 어떡해. 방송 때문에 일에 지장을 주면 안 되잖아. 어느 것을 <laughs> 고를까요? 아니 뭘 고르든 간에 호감도 깎일 것 같은데. 그럼 나는 나는 너밖에 모르는 바보인걸?
음, 이걸로 갑시다. 오, 그건 그럴지도. 그치만 난, 어, 희망이 좀 보인다. 오케이. 난 너의 생각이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래, 너가 그렇게 말한다면야. 오, 쉣! 호감도 십. 오케이. 야, 각 나온다, 각 나온다. 사실 나는 해소보다 유비야 네가 더 좋아. 아, 뭘 이제 와서 이런 말, 마, 고백하면 마, 어? 야, 나도 너 좋아하고 너도 나 좋아해. 우리, 우리 서로 좋아해. 오랜 꿈이었던 아이돌 데뷔를 막는 건 용서 못해. 아니, 갑자기, 아니, 우리 잘, 잘 분위기 좋았잖아. 왜 갑자기, 어. 나도 너랑 같은 생각이야. 널 응원하고 싶어. 응? 널 응원하고 싶다고, 이 똘, 어, 보자. 어, 아, 안 되는구나, 이거. 세 번째 하면은 배드 엔딩이겠지? 네 번째로 합시다. 에이, 씨발. 에이.
너 지금 선택 후회 안 할 자신 있는 거야?
후회한다고, 씨.
그래, 너 마음대로 해. 근데 우리가 이렇게 가벼운 사이인 줄은 몰랐네.
아니, 고백했잖아. 뭘 몰라, 이, 야, 이.
갈게.
아니, 얘네들 뭔가 인간적으로 뭔가 결여돼 있어, 뭐가. 그래, 만나지 마, 만나지 마. 에이, 아이. 소중한 친구를 잃었구나. 괜찮아, 여, 소중한 여자친구 만들면 돼. 배솜, 혜수님한테 얼른 연락해봐야지. 지금의 나한테는 혜수님이 너무나도 컸다. 전화 안 받네. 배, 배드 엔딩이야?
여기였는데. 에. 딸랑. 어서오세요. 스타벅스입니다. 제발 있어라. 카페 안에 사람들을 빠르게 훑어보는데 한 여자와 시선이 얽힌다. 아. 저 괜찮으시면 잠깐 앉아도 될까요? 씻고 기다리기님, 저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아셨어요? 어, 그렇지. 너의 한마디 한마디를 기억하고 있단다. 난 이제 혜손 너뿐이야. 유비야 떠났어. <laughs> 어? 왜? 왜? 씻고 기다리기님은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어, 첫 번째로 갑시다. 제일 무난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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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심스럽구나. 씻고 기다리기님은 진짜 섬세한 것 같아요. 에라이 그래, 유비야 가라. 유비야는 가라.
저 오늘 이렇게 찾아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 아, 아니에요. 배, 배, 별 말씀을요. 히히.
혼자 있을 때는 안 좋은 생각이 자꾸 드는데 그쪽이랑 같이 있으면 그런 생각이 다 사라져요.
저, 정말요? 그렇다니 다행이네요.
그래서 더 오래, 더 자주 같이 있고 싶어져요.
저도요. 저도 그래요.
그럼 나랑 같은 마음이라고 생각해도 되나?
헤헤, 헤헤, 음, 어떤 마음이죠?
음, <laughs> 내가 말해줬으면 좋겠어요. 아님, 그쪽이 말할래요?
나는 네가 말해줬으면 좋겠는데.
선택권 줄게요.
너, 너, 너.
부끄러워요?
음, 그럼, 그럼. 어, 좋아, 좋아.
내가 해요?
아니에요. 지, 제가, 제가 할게요. 좋아요, 혜선님.
나도, 나도 좋아해요.
나도, 나도 좋아해요. 씻고 기다릴게.
그리고요?
그리고
좋아하고 끝이에요?
마! 오늘부터 일 일이다, 마. 손 내놔라. 오늘부터 니는 내가 가져간다. 그럼요.
다음 주 주말에 시간 돼요?
되는데 그건 왜요?
좋아요. 그럼 다음 주 주말에는
연인으로 봐요. 오, 진짜네?
연인으로 봐요. 우리.
야, 이제 예측하는 지경에 이르렀다. 아, 뭐야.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우리는 연인 사이가 되었다. 뒤에 침대 뭐야 이거? 어? 이 새끼들 벌써 마, 어? 아이돌 데뷔는 못했지만 해솜 씨는 본인이 좋아하는 방송을 계속 할 수 있게 되었다. 행복해 보이는 그녀를 볼 때마다, 응? 좀 뭔가 싸한데? 나는 그녀가 더 성공할 수 있게 매니저이자 편집자로서 방송을 도와주고 있다. 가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어떤 선택을 할지 생각에 잠기는데 글쎄 모르겠다. 내가 과연 같은 선택을 할지 다른 선택을 할지. 뭔가를 얻기 위해서는 뭔가를 포기해야 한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여자와의 행복을 택했고 후회는 없다. 후회와 나이! 많이 고맙고 많이 좋아해요. 씻고 기다릴게. 동료로서 그리고 연인으로서 앞으로 잘 부탁해요. 어, 그래요. 아, 굿엔딩. 내 여자친구는 스트리머. 그래도 굿엔딩이면 됐지. 아, 나 근데 유비야, 유비야 꼬시고 싶었는데. 아, 유비야 꼬시고 싶었는데. 그래, 뭐, 손몽아, 너 앞으로 잘해보자. 이제 곧 설인데 우리 부모님한테 인사드리러 가야지. 어, 해돋이도 보고, 어, 우리 전도 같이 굽자. 어?